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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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처음부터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손 바꾸고, 뒤에서 손 바꾸고, 앞에서 손 바꾸고, 뒤에서 손 바꾸고, 하나, 둘, 셋, 넷. 여성하고 같이 돌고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제자리. 하나, 둘, 처음부터요. 하나, 둘, 손 내밀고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